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수요성경공부 모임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, 오늘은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야고보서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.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함께 보시겠습니다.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 물을 내겠느냐? 내 형제들아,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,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? 이와 같이 짠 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. 아멘. 저는 어려서 시골에서 자랐습니다. 이 마을에는 한 우물이 있었는데 요즘처럼 더운 여름이면은 그 우물이 참 고마웠습니다. 그 이유는 어린 시절 우리에게 아주 시원한 그런 깨끗한 물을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. 친구들과 놀다가 더우면 항상 그 우물을 찾았습니다. 그리고 목을 축이곤 했습니다. 그런데 이처럼 고마운 우물에서 어, 언젠가부터 더 이상 이 물을 마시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 말았습니다. 아, 왜냐하면 이 우물 주변에 그만 이 축사가 들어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시간이 지나고 얼마 지나지 않자 실제로 이 우물에서는 더 이상 이 깨끗한 물을 볼 수 없었고, 육안으로 보기에도 마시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. 한번 더러워진 물은 더 이상 깨끗해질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정화를 한다고 해도 결국 더러워진 물은 기존 상태로 돌아올 수가 없죠. 샘은 그런 것입니다. 샘이 내는 물은 깨끗하거나 아니면 더러운 물 둘 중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. 두 가지 물을 동시에 내는 샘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.
오늘 본문에서도 이러한 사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십일 절을 보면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는 것이죠. 맞습니다. 샘은 한 가지 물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. 깨끗한 물을 내든지 아니면 더러운 물을 내든지, 그것이 순리이자 거스를 수 없는 당연한 자연의 법칙인 것이죠. 당연한 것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 옳습니다. 그것을 거스르는 행동은 옳지 않은 행동이 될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. 야고보 사도는 계속해서 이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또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는 경우는 없다고 말하면서 마찬가지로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한다라고 말을 합니다. 얼마 전 화분을 하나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사무실에서 키우고 싶은 마음에 이 화원을 찾아가서 이 사무 공간, 즉 실내에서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열매 맺는 식물을 권해 달라 하여 귤나무를 구매해 왔습니다. 열매가 한 일곱 개 가량 열려 있는데 어찌나 보기가 좋은지 모릅니다. 잘 키우면 이 나중에 먹을 수도 있다고 하니 맛이 어떨진 모르겠지만 참 보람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산 나무는 귤나무입니다. 그렇기에 이 귤 열매가 맺혀진 거겠죠. 만약 제가 귤나무를 샀는데 거기에서 귤이 아닌 딸기가 자라거나 또 혹은 복숭아가 자란다면 그것은 분명 이상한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. 이상한 일, 당연하지 않은 일을 말하는 것이겠죠. 우리 삶에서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러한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.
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셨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의인된 자에 합당한 모습으로 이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. 비록 완전한 의를 이루어갈 수는 없을지라도 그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자기 결단과 또한 노력의 모습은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. 즉 성화의 삶을 향한 나아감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골로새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. 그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으라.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. 새 사람을 입으라. 아, 요즘 참외가 제철입니다. 음, 그래서인지 자주 사서 먹고 있습니다. 역시 과일이든 채소든 제철 과일과 채소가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언젠가 이 참외가 이 겉 보기에 참 좋아 보여서 사와서 먹어봤더니 영 아무 맛도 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실망을 했는지 모릅니다. 겉보기에는 참 이 먹음직스러웠는데 그 맛은 영 아니었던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시죠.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되겠느냐? 땅에 버려져 밟힐 뿐이다. 아, 여러분, 맛은 이렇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. 그 가치에 맞는 맛을 내는 것, 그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이죠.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겉모습만 크리스찬처럼 보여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.
속 사람까지 진정한 크리스찬으로 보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. 바라기는 겉과 속이 일치하는 진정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. 맛을 잃어버리지 맙시다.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